왜?
아, 랜덤, 랜덤 픽이 야무진데?
아, 망할.
어, 우동.
이성 오지 마.
내가 처음 써보긴 한다.
어제, 아.
아!
쟤 뚱이다.
예.
<laughs> 어떡해. 어떡해, 큰일 났네.
우동한테 투사체를 맞추려 하다니.
어떡하지?
우동, 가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응. 너구나. 예, 잘 쓸게.
Oh, my friend.
근데 너도 근데 있어야 되지 않니, 그래도?
아이, 난 안 껴도 살아.
아, 그래. 잘 숨어.
네더라이트 구해올게.
어. 야, 이 자식아.
<laughs>
<laughs> 이런 소리 아니야.
네더라이트 보여.
어디 갔지? 은성 안 돼! 지금 안 돼! 돌리면 안 돼! 어.
난 살아있다.
은성 안 돼!
굉장히 엄청나!
무적 걸렸나? 아,
예! 어, 이게.
어디 갔지? 저 사람을 죽이면 되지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저 사람을 죽이면 우동도 죽겠지, 그치? 저 사람을 죽이면 우동도 죽겠지, 그치?
안녕, 우동.
막아! 아, 뭐야, 안 막혔어.
판정, 판정 차이.
잘 있어라. 어, 잘못했다. 잠깐만, 실수했어요. 실수했어요.
요이 키테카이. <laughs> 같이 때려, 같이 때려.
그냥 때려.
같이, 같이 때려, 같이 때려. 굉장히 엄청나!
이거! 아이.
예!
지금이다!
이게 왜 안 끝나? 끝나지? 지금이다! 이야! 내려가고 싶어요. 이야! 지금이다! 레벨 진정해! 이야!
레벨업 하고 와야겠다.
아!
왜 내가 죽어?
<laughs> 마라.
예.
내가 캐리했다.
마카오 세다. 저 유성.
마카오 같은 거.
함께 유성을 바라보며 영원히 이 순간을 기억할 거야. 거야.